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외대부고 십구 번 문제입니다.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됐죠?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갑니다. 자, 에너지는 에너지는 정의는요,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죠. 일을 할 수 있는 능력, 그죠? 전환되죠? 한 형태에서 다른 걸로 전환됩니다. 그죠? 그거 이용해서 생활에 필요한 여러 형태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. 어, 문제 없죠? 단, 전환될 때 항상 열이 발생하죠. 버려지는 에너지가 발생하죠. 됐죠? 그래서 전환을 자꾸 자꾸 하면 버려지는 애가 누적 누적되어서 결국 에너지는 쓸모 있는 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. 그렇게 괜찮죠? 어쨌거나 기억은 맞고요. 이번에 어떤 물건이 낙하할 때 위에 있다가 떨어집니다. 운동이, 그죠? 어, 위치가 운동 바뀌겠죠? 저 위에 있는 포텐셜이, 그죠? 됐죠? 어, 위치가 이제 운동으로 바뀌면 되겠죠? 그죠? 괜찮을까요? 자, 그때 공기장 마찰이 있다면 낙하할 때, 그죠? 어, 당연히 열이 발생하죠. 그 열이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. 될까요? 그러면 우주에너지 감소한다? 이건 아니죠. 음. 거기서 발생하면, 어, 그죠? 주변으로 가는 거죠. 요건 이제 우리 화학투에서 다 나오는 건데, 됐죠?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을까? 음, 우리가 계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주위라는 게 있습니다. 합치면 뭐 우주 이런 표현을 써요. 화학 반응 가능할 때, 어, 여기서 반응하는 거야. 주변으로 열 발생해요. 그죠? 그럼 합치면 결론은 우주에 되는 거야. 우주. 그죠? 그래서 결론은 합치면 같아요. 그죠? 됐죠? 따라서, 따라서 여기 열이 발생하지만요, 주변으로, 그죠? 결론은 우주는요, 이거 합친 거니까, 어, 감소하는 건 아니죠. 일정한 겁니다. 됐죠? 이건 틀렸고요. 화학투에서 이런 거 배웠을 겁니다. 그죠? 한번 보시고. 뒷번에 화학에너지는, 자, 공식 정의 나왔네요. 화학결합에 의해서 물질 속의 저장. 정확하죠. 그죠? 대표적으로 화석연료나 건전지 뭐 이런 거 있죠. 뭐 음식물 같은 것도 있고. 그죠? 주로 이제 연료 같은 거 많이 물어보긴 하죠. 어쨌거나 맞는 말. 되겠죠? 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외대부고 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